새소식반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와, 창민아, 앞으로 오세요. 어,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창민이 보면서 우리 오라 오라 새소식반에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시작. 오라 오라 새소식반에 주님 너를 기다리시네. 주일날에 친구 손잡고 와요. 우리들은 너를 환영해. 창민아 환영한다. 어서 오세요. <laughs> 네, 이제 창민이 스스로 이제 와서 앉도록 기도하면서 우리 같이 이렇게 한번 불러볼까요? 선생님이 왕을 원하니? 라고 부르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우리 왕 이렇게 대답하고, 선생님이 왕을 원하니? 물으면 우리 친구들은 주님 모셔요 하고 대답하고, 이렇게 선생님하고 대답하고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왕을 원하니
하나님 우리 왕
아멘. 왕을 원하니
주님 모셔요.
강하고 크신 주님 날,
날 지켜주시네.
날 안전하게 하나님.
지키시는
와, 너무 좋다, 그죠? 어, 그럼 여기 뒷부분에는 다 같이 하고 앞부분만 다시 한번. 왕을 원하니
하나님 우리 왕
아멘. 왕을 원하니
주님 모셔요.
강하고 크신 주님 날 지켜주시네. 다 같이 날 안전하게 지키시는 하나님. 그래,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하나님. 지난 시간에 하나님이 왕을 세우셨지요. 사울 왕을 세웠어요. 그런데 지난 시간에 어떻게 됐어요? 그 사울 왕 잘렸어요, 왕자리에서. 그죠? 왜 그랬을까요? 잘린 이유?
그 순종하지 않았어. 왕자리 순종하지
어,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다. 이 말은 곧 불순종했다. 그죠? 불순종함으로 인해 그는 어, 왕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창세기에도 보면 성경책 창세기 첫 번째, 그죠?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이 먹지 말라 명령했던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지요. 그래서 그 불순종 때문에 그들은 어떻게 되었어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마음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요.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 일단 어, 우리의 마음을 보기 전에 이 복숭아, 아, 이 과일을 하나 보도록 할게요. 복숭아를 그렸는데 아마 복숭아를 반으로 딱 갈랐더니 복숭아 속이 어때요?
토마토?
어, 벌레가 먹고 있어요. 썩었는 거예요. 이대로 둔다면 이 복숭아는 어떻게 될까요?
먹으면 안 돼요.
맞아요. 버리게 되죠. 그래요. 그런데 이 복숭아처럼 저와 여러분, 우리 겉으로 보기에는 지금 예쁘고 멋지고 아유 좀 멋있어 보이죠? 그런데 우리의 속 마음은 어떨까?
이상해.
우리의 속마음이 불순종, 불순종이 이번에 계속 나왔죠, 그죠? 불순종. 우리 부모님 말씀, 선생님 말씀 불순종할 때 많죠? 그래, 그렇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할 때도 있어요. 불순종하는 거, 죄된 마음이죠. 그리고 또 하나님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어디 있어 하며 하나님 믿지 않는 거, 가장 큰 죄된 모습이에요. 또 어, 친구 간에 시기 질투하고 싸우고 미워하고 욕하고 다투고 욕심 부리고 짜증 부리고 다 죄된 모습이에요. 성경에 보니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이를 알리오마는 우리의 마음이 그만큼 부패하고 썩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그래요. 그런데 어, 부패하고 썩어서 이 죄 때문에 어떻게 된다? 그래요. 이 죄된 상태 그대로 둔다면 우리도 영원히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당하는 벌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희를 사랑하기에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지옥에서 고통받지 않고 멸망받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을 만들어주셨어요. 그게 뭐예요? 바로 예수님을 믿으면 돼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이세요. 하지만 어, 그분은 죄도 없고 깨끗하고 완전하신 분인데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우리가 받을 벌을 대신 받으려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붉은 피를 흘리며 죽어주셨어요. 왜 붉은 피를 흘리며 죽어주셨나요?
우리
그렇지. 피 흘림이 없은 즉 죄사함이 없느니라. 피를 흘리지 않고는 죄를 용서할 수 없는 하나님의 법이 있기에 이렇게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며 죽으셔야만 했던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 그래요. 죽으신 예수님은 어떻게 되셨어요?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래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늘로 올라가셨죠. 그리고 지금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 기도해주고 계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해주신 일을 믿고 우리의 마음의 주인으로 와주세요. 내 마음의 왕이 되어주세요. 라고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해드릴 때 우리 모든 죄는 깨끗하게 해결받게 되고 우리는 하늘나라 천국에도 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요. 그랬는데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자기 마음의 주인은 누구였나?
사울은
바로 어, 사울 자신. 그래서 자기의 성공을 위해서, 자기의 명예를 위해서 백성들의 말을 듣고 백성들의 말대로 순종하며 갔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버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저기 예루살렘에 가면 이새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이새의 집에 그 아들들 중에 새로운 왕을 세우도록 하라. 예? 다른 왕을 세우다니요. 사울 왕이 알면 나는 죽음이에요. 죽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너는 제물을 하나 준비, 암송아지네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이새에게 예배드리러 왔다라고 한 후에 그의 자, 자녀들을 다 불러 모아라. 그리고 그 자녀들 중에 내가 지시하는 자에게는 기름을 부으라. 기름 붓는 게 뭐예요? 그 당시에 왕, 왕이 되려면 의식으로 기름을 붓는 거예요. 왕, 제사장, 선지자가 세워질 때 기름을 붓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라 하는 말은 내가 지명하는 그에게 그를 왕으로 세워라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사무엘은 어휴, 하나님 말씀 순종하다가 사울 왕이 알면 죽을 수도 있지만 목숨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어요. 역시 그죠? 하나님의 사람은 달라요. 목숨 걸고 순종해서 이새의 집으로 갔어요. 어서 오세요. 그랬더니 이제 아들들을 쭉 어, 나오게 했어요. 사무엘은 이 첫 번째 아들, 맏아들 엘리압인데요. 엘리압을 보자. 우와, 과연 너무 멋지게 생겼네. 과연 왕이 될 만한 사람이군 하면서 이 엘리압에게 기름을 부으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잠깐, 그거 아니야. 너는 외모를 보고 판단하느냐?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이 엘리압의 중심이 아니다 라고 하셨어요. 아, 그렇군요. 그럼 그 다음째 아들, 이제는 삼마. 그리고 아들들이 쭉 다 나왔어요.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두 번째도 아니다. 세 번째도 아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까지 왔는데도 아니래요. 사무엘 앞을 한 사람 한 사람씩 지나갔지만 다 아니라고 해서 사무엘은 아니, 이새의 아들 중에 여기에 오지 않은 아들도 있습니까? 아, 얘 막내가 있기는 한데 저 그래서 그 양치고 있는데 가는 얘 올만한 아가 아닙니다. 그래, 아버지까지도 다윗은 자그마한 소년이었기 때문에 왕이 될 감이라고 생각지도 않았죠. 그래서 이 자리에 데리고 오지도 않은 거예요. 그랬는데 사무엘이 아니, 그렇다면 그 아이를 데리고 오시오. 그가 오기 전에는 식사 자리에 함께 하지 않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다윗을 데리고 와야 했어요. 다윗은 저 멀리 어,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었어요. 매, 매, 매. 열심히 양을 치고 있었는데 다윗! 데이빗! 다윗이 영어로 데이빗이에요. 데이빗! 네! 저 여기 있어요! 데이빗! 아버지가 급하게 불러! 빨리 오도록 해! 예, 알겠습니다! 급하게 양을 치다가 옷에는 양의 똥이 묻어 냄새가 나지만은 아버지께서 부르신다는 말에 급하게 어, 이 똥 묻은 냄새나는 옷을 입고 달려왔어요. 아버지, 저 왔어요. 저를 부르셨나요? 그래, 다윗. 어서 오너라. 그가 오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그가 하나님 기름 부을 자다 라고 지시해 주었어요. 그래서 요 다윗이 이제 사무엘에 의해 기름 부음을 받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다윗은 어쨌길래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왕으로 세우겠다고 마음먹게 되셨을까요? 다윗은 어떤 사람이길래 궁금하지 않나요? 다윗은 바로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에 나도 합한 자가 되기를 원하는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 있을까? 다윗은요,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양을 칠 때에 이 양들을 사자들이 와서 물고 갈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 사자가 와서 양을 입에 물고 달아나면 이 다윗은 그냥 두지 않았어요. 어, 어. 달려가서 그 사자를 입을 찢어서 그 입에 들어간 양을 끄집어냈어요. 이 소년 다윗이 그 사자를 입을 찢었다는 건 뭐예요? 그 잡아먹힐 수도 있잖아, 그죠? 사자 입에. 근데 그렇게 달려가서 입을 찢고 끄집어냈다는 것은 자기의 목숨을 걸었다는 거죠. 그죠? 목숨 걸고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양을 그 사자의 입에서 건져냈던 거예요. 그래요. 이 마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이 시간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하나님 아버지가 맡겨준 양, 바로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죠? 그래요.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어떻게 하셨어요? 예수님 또한 우리에게 목숨 걸었잖아요. 목숨 바쳤잖아요. 그죠? 어떻게 목숨 바치셨어요? 그렇지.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어주심으로 목숨 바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던 거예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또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것에 순종하되 정말 목숨 건다는 것은 내 마음에 없으면 목숨 걸 수 있나요?
목숨 걸 수 없죠. 내 마음이 기쁨으로 정말 하겠습니다. 내 목숨까지도 아까워하지 않고 주님께 어, 드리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고 하겠습니다 하는 이 기쁨으로 할 수 있을 때 우리가 목숨까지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들어 세우신 거예요. 리더자로, 왕으로 세우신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우리의 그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보세요. 하나님은 다윗을 새 왕으로 세우셨어요. 왜일까요? 그래요. 바로 다윗의 중심이 하나님 보시기에 딱 맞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마음에 딱 맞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첫 번째, 말씀을 기억해야 해요. 오늘의 말씀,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느니라. 이 말씀을 어떻게 하라?
기억하고.
기억하고, 하나님, 나도 내 중심이, 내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 되게 해주세요. 은혜를 주세요 하고 기도해야 돼요. 뭐 한다고요? 기도하세요. 기도했다면 내 중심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되겠습니다 하고 결정하는 거예요. 내 마음이 선택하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할 수 있겠나요?
네.
그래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오늘 또 선생님이 상기물을 준비해 왔어요. 여기 보면 어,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매일 한 번씩 읽고 읽었다면 별표에 색칠해 오는 거예요. 그렇게 해오는 친구에게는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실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요. 이 시간 어, 아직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가 있나요? 그렇다면 그 친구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것은 바로 예수님을 마음에 무엇으로 모셔드린다? 주인으로 모셔드려야 해요. 성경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인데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 우리를 위해 해주신 일을 믿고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 그분을 나의 주인입니다. 나의 왕입니다. 이렇게 부르는 자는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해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이 시간 중요한 시간인데요. 어, 다 같이 눈을 감아볼까요? 고개를 숙여주세요.
아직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 중에 저 예수님 믿고 죄에서 구원받고 싶어요 하는 친구가 있다면 손을 들어 표해주세요. 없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손 들었다고 지금. <laughs> 어, 네. 방금 손 든 친구는 모든 순서가 마친 후 선생님을 꼭 만나주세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실 수 있는지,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지 말씀을 통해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양의 똥이 묻고 냄새나는 그 다윗에게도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을 주셨듯이 여기에는 저와 우리 모든 어, 여기에 함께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된 왕자, 공주 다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 누리며 이 땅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왕을 원하니 하나님 우리와 왕을 원하니 주님 모셔요. 강하고 크신 주님 날 지켜주시네. 날 안전하게 지키시는 하나님.